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멸망하기를 원치 않으신다. 그때에 왕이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도 말하기를 너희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하여 준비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마태복음 25장 41절. 이 마태복음 25장 41절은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표현이다. 내가 해변, 술집, 법원, 감옥 등지에서 상당히 악한 말을 들어봤지만 이 말씀에 비하면 새발의 피다. 사람들도 꽤나 참혹한 말을 할 수 있다. 교수형을 선고합니다. 종신형을 선고합니다. 아드님이 전투에서 부상당했습니다. 부인의 남편이 전투에서 실종됐습니다. 안 됐지만 몇 달 못 삽니다. 듣기에 무서운 말이 있다. 암흑시대 그리스도인들이 종교재판에 회부되어 로마 카톨릭 신문관에게 화형에 처한다 라는 선고를 듣고 무섭지 않았겠는가. 실제로 겪기에 정말 두려운 일 아니겠는가. 그래도 마태복음 25장 41절만큼은 아니다. 왜 이 구절이 그토록 흉포한지 아는가? 그렇게 말씀하신 분께서 당신을 사랑하셔서 죽기까지 하셨기 때문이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미워하지 않으셨다. 사랑하셨다. 내게서 떠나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하여 준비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이 말씀에서 보듯 지옥은 당신을 보내려고 마련하신 곳이 아니다. 그런데 왜 가려고 하는가? 보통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지옥에 가는 수치야말로 창피 중의 창피다. 당신은 지옥에 가지 않아도 됐다. 나는 수감자들에게 설교하면서 묻는다. 여기서 나가도 된다고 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도 남고 싶은 사람 있습니까? 남겠다는 죄수는 매번 한 명도 없었다. 여기 더 이상한 일이 있으니 바로 그럴 필요도 없는데 당신이 지옥에 있으리라는 사실이다. 이보다 멍청한 짓이 또 있을까? 재소자인 당신에게 감옥에서 나와도 좋다고 한다면 생각할 필요도 없이 얼른 나오지 않겠는가? 하물며 당신이 지옥에 가지 않아도 된다는데 왜 가려고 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오직 우리에 대하여 오래 참으시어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에 이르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후서 3장 9절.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멸망하기를 원치 않으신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의 지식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디모데전서 2장 4절. 당신이 불못에서 끝난다면 완전히 당신 잘못이지 하나님의 탓이 아니다.